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.
음, 가장 후회되는 말이 있어요.
음,
그렇게 딱 던져서. 이게 뭔가 툭 던진 말이었는데, 아, 이
네.
음,
말 진짜 하지 말걸. 방금 이 고등학교 때 썰처럼.
아, 있었냐고요?
어,
음,
아, 있긴 한데, 제가 진짜
어,
어,
너무 나빴어요, 그거는.
어떤 거였어요?
그러니까,
어,
좀,
어, 진짜 나빴는데, 지금 생각해도 너무 나쁜데, 너무 이게 나빠서, 왜냐면은, 이- 그 고이 때, 고이 때, 고이 때,
어, 어, 어. 몇, 몇 살 때? 어,
어,
진짜 나빴는데, 친한 친구가 있었는데, 좀 외모가 그렇게 출중한 친구가 아니에요.
잘생긴 편이었다. 어,
그러니까 막, 약간,
음,
벌써 상처야.
근데,
어, 그랬습니다.
어,
그 외모
내, 내,
말을,
관련된 말을 했어요.
내, 에, 내 말, 제가 말을 못 하겠어요.
말을 잇지 못하고 있어요.
어, 그 정도로?
너무, 예, 그러니까, 너 못생겼잖아.
아, 그냥 그렇게.
라고 그냥 대놓고 그냥 말했는데 이 친구가 진짜 상처받은 거예요.
어, 아,
그러니까
어,
정말.
친했었으니까 몇 번 넘어가다가
음,
어, 어.
상처받으니까 하지 말라고 화를 내더라고요. 그래서, 그래서 아, 미안해 하면 되는데, 아니, 내가 <laughs> 그랬어요.
어. 아, 또 못생겼으니까.
제가 진짜 너무 나빴어. 내가 제가 생각하면
아,
아니, 너 왜 화내?
정말
내가 뭐 그런 말 한다, 하루 이틀 해?
그래, 이게 내가 없는
이렇게. <laughs>
맞아요. 그러니까
말을 하는 게 아니라, 누가 이런 느낌으로 한 거잖아요. 네가 생긴 게 이렇게 한 거잖아요.
그렇게 그런 뉘앙스였겠죠?
아니, 들어봐, 들어봐.
예, 그런 뉘앙스.
이렇게
안 돼요. 그러면 진짜 이 사람
없는 말을
아, 얄미워.
사람을 사람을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.
한 게 아니라,
아, 얄미워.
그러니까 이렇게 했었을 거니까.
너무 어리고 너무 몰랐고 나빴다.
어, 어. 근데 이제 그걸 알고 있으니까.
아, 진짜 웃겨.
그쵸.
음,
이제 그러면 안 되죠.
아.
음,
사람한테 어떻게
그게 원래 진짜 예쁘고 잘생긴 애들한테 야, 씨, 못생긴 게 이렇게 하면은 자기도 알거든요.
예,
자기 못생긴 거 아닌
음, 맞아,
예,
거.
맞아.
그니까요.
<laughs> 그래서 그냥 아이씨, 장난치지 마 이렇게 하는데
예, 근데 근데
어.
본인이 조금 어, 컴플렉스가 있는 분이면.
그렇다고 해도, 어, 뭐 김태희 정도 돼야 그거를 무시하고 넘길 수 있는 거지.
네네네네. <laughs> 김태 네.
김태희 원빈 정도 돼야 너 못생겼어 해도 알겠어 할 수 있는 거지.